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6절에서 25절입니다. 키워드는 믿음으로 듣는 사람, 삶으로 들어오는 말씀, 성령을 따르는 삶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사람도 있고 듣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말씀의 문제가 아니라 듣는 사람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입니다. 온 세상을 비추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등불입니다. 그런데 네 가지 땅에 뿌려진 씨유를 통해서 보았듯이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을 비춥니다. 그런데 눈이 먼 사람은 그 빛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듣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만일 듣는 사람이 믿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한다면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이요 가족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제 그 말씀을 알기 시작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도 아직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거기서 그들은 주무시는 예수님께 다급히 내려왔습니다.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자신들이 죽기 직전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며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셨습니다. 그들이 가진 예수님을 향한 믿음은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가르침을 들었고 기적적인 일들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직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현실 속에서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말씀을 배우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실을 맺기까지는 과정이 있게 마련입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수고도 해야 되고 기다리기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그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도 않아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배워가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자기 삶에서 부딪혀야 합니다. 고민도 해보고 시도도 하고 시행착오도 겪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하면 부딪히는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여러 가지 부딪힘이 있습니다. 우리 내면으로부터의 부딪힘도 있고 다른 사람과의 부딪힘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가는 길과 달라서 부딪히는 일도 생길 것입니다. 그런 시간, 그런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일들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은 강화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욱 주님의 사람답게 변해갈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단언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주님의 길로 제자들을 이끄셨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우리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도 믿음의 길로 이끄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은 우리 삶 속에서, 세상 속에서 확인되고 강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빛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의 구체적인 실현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실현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정말로 누구신지 깨닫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고 약속된 성령 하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눈이 열렸고 마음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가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삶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확인하며 살게 됩니다.
이전에는 이해되지 않고 수긍할 수 없는 말씀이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되고 순종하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오신 이후의 시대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교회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세워졌습니다. 교회 구성원들인 우리 성도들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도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임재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시작하신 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여정이 성령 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묵묵히 기본적인 신앙생활들을 이어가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열매 맺을 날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 삶 가운데 확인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내 삶 속으로 말씀을 간직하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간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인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비로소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서 은혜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을 시작하게 하신 주님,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복음의 은혜 안에 누리는 소망과 기쁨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